나 바닥에서 지금 알 끌고 오고 있었어.
올라오나요?
쉬는 게.
아니야, 참돔이 맞아.
어, 또 얻어 걸렸네.
아, 얻었어. 참돔.
아, 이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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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돼. 야, 이상하게 들어갔어. 한자네. 몇 자 예상하십니까?
아, 그래도 한 오 자 정도.
아, 아닌데, 오자 넘는데.
어?
참돔 같은데? 광어 아닌 것 같지?
오면은 이거 사이즈 꽤 될 것 같은데? 아, 나 혁이 오빠랑 맞는 것 같아.
아, 이 선장이라니까. 낚시는 선장이 칠십 퍼센트야. <laughs> 어? 야, 두 마리 처음 아니냐, 이번 올해?
어, 예. 올해 한 마리씩만 잡아왔지, 양심적으로.
아, 사이즈 괜찮을 것 같다, 이번 딱 봐도. 아, 사이즈가. 드랙 치는 거 보소.
내가 힘든데?
주변이 딱 터졌을 때 자꾸 진원이 터졌을 때마다 이제 <laughs> 고기 하는데 아까도 그렇고. 좀 작아진 것 같다, 앞에 와서. 아, 괜찮네, 사이즈. 오자, 오자, 육자 되겠다.
진짜 될 것 같아.
오자 돼. 오자는 되고 육자가, 육자가 간신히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하.
사이즈도 얼마 되지도 않는 게 드래그 풀어놔. 신나게 싣고 나가라.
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. 그래도, 아, 저만 잡으면 되겠네, 이제. <laughs>
세 번째 만에 잡혔다. 아,
방금 스테이 왔죠?
스테이는 아니고 바닥에서 세 바퀴 그냥 천천히 가봤더니 처음에 잡은 줄, 잡은 줄 알았는데 두둑두둑 하더니 음, 우리가 잡으라고 생각했었던 입질들이 참돔일 수도 있어.
아, 아, 천천히 감았어요? 예. 쫙 끌고 와요. 참돔일 수도 있어요. 예민해가지고 그냥 한번 쪼고 가는 걸 수도 있으니까.
무게감이
예. 작아요.
맞자. 드래그를 함부로 못 주고 그랬어. 이게 하다가
무서워서. <laughs> 라인이 아까 상해가지고. 어, 그래도 세 명이서 세수면은 훌륭하네요. <laughs> 아, 은근슬쩍 제가 제가 저를 껴놨네.
아유, 그러니까
<laughs>
아유, 선장님이 고생하니까 아, 선장님이 낚시하는
이게 배 선장님들도 마찬가지고, 제가 못 잡아도 같이 사신 분들 잡으면 기분 좋더라고요, 저는. 자, 이제 보입니다. 어허, 사이즈 괜찮은데요?
올라온다.
아, 사자.
딱 사자
예. 에이씨. 어, 이거.
이 사자도 안 되겠네. 삼십오.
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
아유, 이거 뭐 저도 하는 게 힘을 쓰네. 오십 미터 흘렸네. 어우.
어우, 사이즈 아까보다 좋은데요? 으쌰.
비슷한 사이즈. 숨기는 거 좋아.
저희 집에 가셔야 되는데 막 갑자기 달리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우, 세수. 저희 집에 가셔야 되는데 막 갑자기 달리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그래도 인천에 이렇게 참돔이 나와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네.
아, 요즘 조과로면 군산보다 나아요, 나요, 이게 지금.
몇 미터 남았어요? 자, 보입니다. 아, 사이즈 훌륭한데. 아까보다 훌륭한데요?